이 영상을 보시는 어머님, 아버님, 여러분은 벌써 좋은 부모가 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의 생각을 키우고 부모의 마음을 틔우는 키움틔움티비의 인지학습치료사 권예지입니다. 오늘은 부모님들이 흔히 사용하시는 칭찬 스티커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요. 어머님들 칭찬 스티커 시작하면 애들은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원하는 건 많아지면서 정작 지들이 할 일은 까먹거나 포기하는 일 많았죠. 그럼 우리 엄마들은 돈 낭비, 시간 낭비 하시고 애들은 포기하는 경험만 쌓이기 때문에 오히려 안 하느니만 못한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꼭 기억해야 하는 칭찬 스티커 활용법 세 가지. 아이들과 칭찬 스티커로 계약을 맺기 전에 이 내용을 꼭 기억해 주세요. 칭찬 스티커 활용법 첫 번째. 아이들이 쉽게 달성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자. 우리 부모님들 칭찬 스티커 시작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잘한다 잘한다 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하고 싶게 만들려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결국 아이들이 달성하기 쉬운 과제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과제의 성격이나 빈도를 잘 따져보셔서 스티커판을 처음으로 다 모으는 시기가 한 달 이내가 되도록 해주세요. 그렇게 성공의 맛을 들인 아이들은 결국엔 내가 스스로 잘하고 싶은 마음이 불끈불끈 생기게 됩니다. 칭찬 스티커 활용법 두 번째, 보상은 항상 즉각적으로 해준다. 우리 아이들이 스티커를 모으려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이 과제를 수행한다면 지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물론 먼 훗날 진로 결정에도 도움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할까요? 절대 아니죠. 아이들은 그냥 스티커가 받고 싶은 겁니다. 근데 엄마가 바쁘다는 핑계로 이거 이따가 줄게 라고 한다면 아이들의 세상은 무너지겠죠. 우리한텐 별거 아닌 보상일지 몰라도 아이들은 그것만을 위해 힘들게 힘들게 완수한 거니까 아이들에게 보상을 할 때에는 항상 즉각적으로 해줘야 백 점 만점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칭찬 스티커 활용법 세 번째, 물질적인 보상보다는 함께하는 시간으로 보상하자. 처음부터 덜컥 핸드폰 바꿔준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럼 당연히 효과는 당장에 좋겠지만 문제는 그 다음에 발생합니다. 아이들이 점점 더 큰 보상이 아니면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단추를 잘 끼우셔야 해요.
물질적인 보상보다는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보상으로 정해주세요. 예를 들어 엄마랑 같이 영화 보러 나가기나 아빠랑 캠핑 가기가 보상이라면 아이들의 만족스러운 보상은 물론 대화할 수 있는 시간까지 만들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둡니다. 아, 물론!
충분한 칭찬과 스킨십도 함께요.
자, 이제 칭찬 스티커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아셨죠? 첫째, 쉽게 달성할 수 있는 목표부터 세운다. 둘째, 보상은 항상 즉각적으로 해준다. 셋째, 물질적인 보상보다는 함께하는 시간을 보상으로 정한다. 지금의 내용을 기억하고 활용하신다면 아이들의 동기가 무럭무럭 자라나는 칭찬 스티커 제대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아이 마음을 연구한 간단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